먼저 오두막을 감싸고 있는 방수 커버를 오픈해줍니다. 커버는 차량 전면부를 제외한 삼 면이 벨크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돌아가며 붙어있는 커버의 찍찍이를 뜯어주세요. 참고로 오두막 고급 방수 커버는 눈, 비, 바람 등의 내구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찍찍이 분리가 끝났으니 차량 전면부 쪽으로 조심히 넘겨주실게요. 커버를 넘겨주면 뜨거운 땡볕 날씨에 전면창 그늘막으로 활용됩니다. 자, 이제 기다리던 오두막의 봉인을 해제합니다. 우선 메인 안전고리 두 개를 봉인 해제합니다. 장착된 안전고리는 이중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 어떠한 충격에도 안전합니다. 사다리를 오픈 전에 설치 구성품들을 먼저 바닥에 정리할게요. 부속품들은 천막 쫄대 열 개, 안전가드 두 개, 접이식 폴대 한 개입니다. 본격적으로 피칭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전한 터치 포지션을 위해 사다리의 길이를 적당히 늘려주고 지렛대 원리를 이용하여 약간의 힘으로 들어 당겨줍니다. 이제 사이드에 장착된 지지대용 폴대 두 개를 펼쳐주세요. 사다리와 사이드 폴대는 지면 높낮이 환경에 따라 조절 가능합니다. 대체적으로 타사 제품들은 사다리로 하중을 견디게 설계되어 있는 반면 저희 오두막은 사이드 폴대를 추가하여 더욱더 견고하고 튼튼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사다리의 기울기는 오르내리기에 적당한 각도로 세팅해주세요. 그럼 오두막 천막 기둥을 세워보겠습니다. 안전고리를 풀고 기둥을 가볍게 들어올려 락을 걸어줍니다. 락 지지대는 기둥마다 있어 총 네 곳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오두막 기초 피칭은 끝났으니 구성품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용자의 낙상 방지를 위해 안전가드를 설치합니다. 다음은 내부 접이식 폴대를 오두막에 넣어두고 천막 쫄대를 설치하겠습니다. 차고가 낮은 차량은 외부 설치가 가능하겠지만 추가 영상처럼 내부 설치를 권장합니다.
오두막 천막 모서리에 마지막 쫄대 설치가 마무리되면 오두막 내부에 넣어둔 접이식 폴대를 세워 펼쳐줍니다. 폴대를 세우면 천막고가 높아져 내부가 쾌적해지고 우천시 빗물 고임 방지가 됩니다. 남은 폴대 두 개는 방금 설치된 접이식 폴대 기둥에 설치해야 합니다. 드디어 멀티 루프탑 피칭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으쌰! 이제 역순으로 오두막을 접어보겠습니다. 천막의 쫄대를 차근차근 분리해줍니다. 설치했던 안전가드를 프레임 소켓에서 분리시켜줍니다. 중앙 접이식 폴대도 분리하고 나머지 쫄대 두 개도 분리합니다. 해체된 부속품들은 오두막을 접기 위해 바닥에 잘 놓아두겠습니다. 이제 네 개의 오두막 기둥의 락을 풀고 천이 안쪽으로 말리게 잘 정리해줍니다. 프레임을 접기 전에 사이드 안전고리를 잠궈줍니다. 안전고리의 점검이 끝났다면 사다리와 사이드 폴대를 정리해줍니다.
사다리의 길이를 조절하여 가볍게 들어 올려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프레임이 잘 접혔다면 차량 양쪽에서 사다리의 길이를 잘 정리해주세요. 그 다음 구성품들을 사다리와 프레임 사이 빈 공간에 잘 정리합니다. 출시 전 프로토타입이라서 구성품 보관 파우치를 준비하지 못했네요. 정식 제품이 출시되면 부족한 부분들은 개선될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커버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게 조심히 덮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처럼 안전고리 잠금을 잊지 마세요. 안전고리 점검 후에 커버의 찍찍이를 빈틈없이 부착하시면 됩니다. 업체에 의뢰한 커버 샘플이 원래 사이즈보다 크게 나와버렸습니다. 언제나 시행착오는 있기 마련 공장과 사이즈 조율 중입니다. 드디어 멀티 루프탑 오두막의 피칭과 철수 가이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